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로보티즈입니다. 오늘 주가는 3.8% 밀려서 마무리가 됐고요. 일단 앞자리에는 변화가 없죠. 그냥 여전히 7만원대에서 위로 올렸다가 조정 주고 올렸다가 조정 주고 장중에도 들어 올렸다가 밀리고 반복입니다. 지금 4거래일 동안은 주가가 이제 움직이는 그 주된 영역이죠. 가격 구간의 변화가 거의 이제 없기 때문에 그냥 시장의 눈치를 조금 보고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장은 어쨌든 간에 좀 시장 내에서 변두리에 있는, 그러니까 비인기 업종들이 대거 움직였죠. 그 안에 지주사, 상법 개정 기대감이 있었고, 근데 요거는 오후장의 차익 실현을 좀 이렇게 내놓는 그 패턴들을 볼 때 일부는 좀 재료 소멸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는 좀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데, 원체 이제 그동안 코스피를 올리는 데 기여를 또 많이 했던 그런 섹터이다 보니까 시장의 충격이 조금 발생을 했죠. 오후장에 또 원전과 같은 섹터. 근데 원전이랑 지주사 종목군들의 특징이 얘네들이 6월 초에 굉장히 잘 올랐습니다. 코스피 3000 올라오는데 얘네들의 기여가 저는 절반 이상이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이제 갑자기 와르르 하고 막 매도 물량이 나오니까 지수가 막판에 투매가 나왔죠. 그래서 로보티즈도 오늘은 좀 시장의 영향을 받았다. 지수 투매의 영향. 그러니까 막판에 많이 밀렸죠. 오후장부터 팍 하고 지수가 밀려 내려왔기 때문에 그냥 보합 부근 왔다 갔다 버티고 있다가 갑자기 그냥 꽝 하고 내려온 거죠. 그렇지만 변동성은 뭐 지금 계속적으로 같은 범위에 나와주고 있고, 외국인들의 매도가 오늘 뭐 과했느냐 그렇게 보기도 어렵죠. 그냥 프로그램 매도 통해서 이거는 지수가 이제 밀려 내려올 때 대부분 연동되어 가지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늘 수급도 이렇게 많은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굉장히 좀 제한적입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이 다음에 뭐 큰 양봉이 나오든 아래쪽으로 한 번 더 꺾고 가든 어쨌든 방향을 바꾸는 캔들이 나올 때에 외국인과 뭐 기관들과 이제 개인들의 포지션, 그 부분이 좀 향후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가 될 수 있겠죠. 오늘 뭐 이슈 같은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은 이제는 우리나라의 입김이 좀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글로벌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기존의 미국이랑 중국이죠. 양대 구도죠. 근데 우리가 막 이 구도 자체를 깬다라는 관점보다는 우리가 이제 좀 입김을 이제 좀 키워나간다, 이 정도로 그냥 가볍게, 너무 그렇다고 기대감을 높이기에는 차이가 아직은 많이 나고 있죠. 그래서 뭐 옴디아 보고서 해가지고 오늘 그 관련 이슈가 나왔었는데, 기술력에는 굉장히 좀 강점을 갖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나라는 뭔가 이렇게 로봇을 완성해가지고 판매하는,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완제품을 판매하는 <clears throat> 그 기업에 대한 점수를 줬다라기보다는 액추에이터, 그러니까 액추에이터에 대한 그 정밀도 점수가 미국이 100점이 나왔고요. 우리나라 90, 그 다음에 중국이 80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뭐 외형이나 이제 내부 설계 이런 것도 우리나라가 중국보다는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았거든요. 네, 이런 부분은 로봇 업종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여나갈 수 있죠. 최근에 뭐 국회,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차원에서 로봇 쪽에 대한 관심도 또 지원에 대한 그 이야기가 계속 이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경쟁력이 있는 섹터를 밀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경쟁력이 없는 섹터는 아무리 밀어줘봤자 밑빠진 독에 물붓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이 시장 안으로. 예, 그런 관점에서 로보티즈는 뭐 여전히 대장주의 역할을 저는 좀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램보, 두산 로봇, 지금 다 두로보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지 않습니까? 그냥 계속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등락에 스트레스가 굉장히 좀 과하게 들어옵니다. 이런 캔들은. 레보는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변동폭을 굉장히 줄이죠. 이게 어느 정도 하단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시장이 뭐 좋고 안 좋고 뭐 지수가 얼마나 밀리고 이걸 떠나가지고 낙폭 같은 부분들은 대부분 다 컨트롤을 해요. 이렌시스도 0.6%, 그 다음에 에브리봇도 0.1%. 네, 평상시에 얘가 주가가 떠 있다 그러면 시장이 그냥 괜찮아도 음봉을 팍팍 꽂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날에는 어느 정도 하단까지 좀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를 좀 지켜주는 겁니다. 제가 이 영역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 16,000원 후반대. 그래서 로봇 쪽은 오늘 그냥 시장의 눈치를 조금 받고 딱히 이제 외형적으로 어떤 그 차트상 변화를 거의 가져가지 않았다. 이게 맨날 이제 기사 같은 거 보면은 뭐 2030년에는 휴머노이드 시장 규모가 뭐 언제고 이거를 우리가 백날 천날 봐도요. 지금 당장 내일 주가 2% 3% 밀리면은 그런 것들 내용 생각도 안 납니다. 그게 이제 심리적인 부분인 건데 진짜 이제 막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 그런 노이즈에 웬만해서는 멘탈이 끄떡도 안 하더라고요. 네. 다만 로봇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좀 미래 가치 쪽에다가 좀 더 우선적으로 포커스를 두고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 등락에 너무 스트레스를 좀 받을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 그리고 한국한테도 로봇 산업이 저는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이럴 때 중요한 건 결국 어떤 기업, 그러니까 진짜 기술력이 있고 없고 이런 기업의 그 종목의 선정, 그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중요할 텐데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관점으로 볼 때는 당분간은 좀 이렇게 top tier 자리를 좀 유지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6월 매매 내역도 결산을 쭉 올려드렸는데 저희 지금 5주년 이벤트 주말 동안 또 문의 주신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앵콜 이벤트를 또 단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착순 마감입니다. 6월달 뭐 먹거리도 많았고 매매할 종목도 많이 나왔고 당분간은 이 기조가 좀 유지가 되겠죠. 이 먹거리가 많아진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시장에 돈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여전히 유동성은 풍부하고 이게 유동성이 결국 또 하단을 방어해주는 중요 기제가 되기 때문에 3분기도 그냥 똑같이 관점 유지하고 결국 좋은 종목 많이 매매하면은 결과물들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구간이 또 좋은 기회가 되겠죠. 이런 기회는 한번 이게 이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게 결국 사이클이거든요. 이 사이클을 잘 타야 돼요. 그걸 타는 게 기회를 내가 이제 빨리 인지를 하고 캐치를 하고 그게 이제 결과물들로 이어지는 거죠. 성적표는 그 냄새를 얼마나 내가 잘 맡느냐 그걸로 나눠집니다. 네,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두 분이 주시고 3분기 같이 한번 랠리를 즐겨보시는 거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